사람들이 가장 선호한다는 포베이 구조의 정남향 거실, 폭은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자, 주방엔 냉장고가 옵션이고요. 동선 좋은 일자 구조입니다. 자, 세탁기와 건조기가 옵션이에요. 정남향의 넓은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이고요. 안쪽에 붙박이장과 파우더룸이 옵션. 주차장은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사 층까지 백 퍼센트예요. 일 년에 천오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부천지역팀장 백곰입니다. 오늘 현장은 한개동 십팔 층 백삼십육 세대 구성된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우리 집에서 도보로 삼 분이면 급행열차가 정차하는 일 호선 부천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천역 인프라 좋은 건 이제 두말하면 입 아프죠. 재래시장에 이마트까지 있어서 장 보시기에도 편하고 쇼핑과 외식, 문화생활까지 아주 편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대형 병원의 관공서, 학교까지 가까워 이 정도면 인프라는 완벽하죠.
자, 여기가 전실입니다. 전실 일단 좋아요. 다 있어요. 일거서동 버튼, 신발장, 그리고 단차 시공돼 있고 가운데 삼연동 슬라이드 줌까지 있는데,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대물건이죠. 분양가가 삼억 오천구백에서 삼억 이천오백으로 다운됐습니다.
네.
일 호 라인만 특별히 대물건이 있는 거고요. 자, 대물건이 뭐냐면 건축주와 업자가 서로 계약을 해서 공사 대금 대신 분양권을 준 거죠. 본인이 분양권을 얻은 집이니까 집을 지을 때 이 특별한 호수는 특별히 더 신경을 쓰겠죠. 일단 안으로 들어와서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늘 현장은 포베이고요. 메인 욕실 삼 번 방입니다. 자, 메인 욕실부터 보시죠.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수전이 있는데 핸드폰 걸이가 여기 안쪽에 있어요. 그런 게 하나의 센스인 것 같고요. 세면대, 양변기, 선반, 거울형 수납장까지 깔끔합니다. 타일도 때가 잘 안 보이는 그레이톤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깊이감이 있는 메인 욕실이었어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요. 삼 번 방 보시죠. 자, 여기가 삼 번 방입니다. 자, 삼 번 방은 아담한 사이즈로 잘 나왔고요. 이 점 육 미터, 이 점 삼 미터 나와요. 전형적인 삼 번 방이고요. 오늘 현장은 공기순환기가 곳곳에 들어가 있고 온도 조절 장치까지 방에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는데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다용도실 폭은 요만한데 사실 다용도실은 빨래 건조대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왜냐면 이제 주방 옆쪽에 센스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쵸?
거기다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를 올리시면 되는데 세탁기 건조기도 필요 없어요. 왜냐면 드리니까. 근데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인데 루버 셔터 시공을 해놨고요. 실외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는 공간은 잔짐, 묵은 짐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철문이 있다 보니까 보일러 소음부터 방지를 해주겠죠. 자, 일 등급 나비엔 보일러 시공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삼 번 방 보실 거예요. 이번엔 이 번 방입니다. 자, 이 번 방은 깊이감이 상당합니다. 삼 점 오 미터입니다. 여러분. 열한 자 반 이상 나오고요. 이쪽 길이가 이 점 육 미터 나와요. 성인 자녀방으로 쓰기에 너무나 넉넉한 크기고요. 자, 이쪽에 붙박이장, 침대, 책상 놓으면 완전 딱이고요. 이 번 방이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현장은 창문이 한쪽 방향으로 다 나 있는 포베이예요. 자, 이렇게 이 번 방 보셨고요. 이번엔 바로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양문형 냉장고 자리인데 여기가 지금 뭔가 보이실 거예요. 착한 사람 눈에는 이게 보이거든요.
음.
야! 어, 비웃으시는 건가요?
과장님 화이팅.
아, 예, 알겠습니다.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냉장고. 동선 좋게 일자형 주방이고요. 트볼 조리 공간. 그리고 여기는 가스레인지랑 인덕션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뭐 인덕션을 원하시면 인덕션이 들어가는 거고, 가스레인지를 원하시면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이쪽 공간은 주방 옆 팬트리 공간이고요. 이쪽은 밥솥 놓을 공간이랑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죠. 안쪽 들어와서 비춰주시면 지금 안쪽에 세탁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건조기는 위에 생길 겁니다. 삼성 제품이에요.
네.
과장님 화이팅! 자, 보이죠?
과장님 화이팅.
어, 정말 보입니다. <laughs> 자, 세탁기 건조기 옵션인 거고요. 제가 예스맨 팀장님과 크로스에서 바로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아트월 벽면은 템버보드 포인트와 시계가 옵션인 현장이고요. 자, 거실 폭을 한번 재볼게요. 자, 거실 폭은 삼천육백팔십칠. 소파월과 아트월 길이가 똑같으니까 제가 또 길이를 재볼게요. 아, 삼천오백십. 그러니까 내 평이 약간 안 되는 거고요. 그래도 아트월과 소파월 길이가 삼 점 오 미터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소화하실 것 같습니다. 육 인용 소파, 대형 티비 다 들어가고요. 바닥은 무광 폴리스타일이 들어가 있는데 앉으신 김에 살짝 비춰주시면 줄눈 시공이 들어갔다는 걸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자, 타일 보시면 줄눈 시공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자, 거실 위쪽엔 삼성 무풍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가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안으로 들어가서 안방 보시죠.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정확히 보여드리면 삼천사백십구, 삼천이백이십오 나오는데 지금 그 길이는 이쪽 벽면과 끝쪽 벽면인 거죠. 지금 서 계신 부분도 사실 더 공간이 나오잖아요.
그쵸?
공간이 더 넓게 나온 거고요. 가구 배치는 붙박이장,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됩니다. 위에 에어컨 들어가고요. 창문 똑같은 방향이죠. 그리고 채광은 잘 비춰주는 정남향이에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화장대 공간과 싱글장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예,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더 들어가 있는 구조고요.
어, 붙박이장이 있었네요.
자, 이쪽에 이불, 거울옷 다 넣을 수 있겠죠.
네.
서브 공간도 있고요. 화장대 공간은 바로 이쪽입니다. 화장대 공간은 터치실 거울까지 완벽한 거죠. 자, 고급 빌라에만 들어가는 구조고요.
네. 네.
자, 들어오시면 안방 욕실이 있는데 안방 욕실이 사실 요 정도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더 깊이감이 있는 거예요.
그쵸.
이거 일 점 오는 메인 욕실급으로 안방 욕실이 나온 거고요. 와, 안방 욕실도 샤워 파티션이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일체형입니다.
네.
세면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까지 퍼펙트.
자, 이렇게 안방까지 보셨고요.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분양가가 삼억 이천구백 대물건입니다. 오늘의 현장 실입주금은 팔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고요. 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시다면 후순위 대출까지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이 현장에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티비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저 백곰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티비의 백곰이었습니다.